이름 때문에 모욕을 당하면 너희는 행복하리니 하느님의 성령이 너희 위에 머물러 계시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자신을 잃거나 해치게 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사람의 아들도 자기의 영광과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에 쌓여올 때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예, 안녕하세요. 예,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지 잊어버렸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우리가 누군가를 만날 때 그 사람과의 만남의 기쁨이 있으면 보통 우리 안에서 생기는 감정들이 또 만나고 싶은 그런 감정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그게 계속 지속되다 보면 그 사람과 친해지게 되고 좋아하게 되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사랑하게 되고 함께 있고 싶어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그 사람을 믿게 됩니다. 이게 보통 우리가 누군가와 사랑의 관계를 맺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믿음이라는 것은 사랑 안에서 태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마지막으로 우리 안에서 맺어내는 열매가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마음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특히 사랑과의 관계에서요, 그 사람에 대한 굳건한 믿음도 존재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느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내가 하느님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체험한 사람들이 소유한 믿음은 그 어떤 것과도 타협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러면서 그 믿음을 가장 최고의 가치로 여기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거는 내 의지, 노력 이게 아니라 내 안에 존재하고 있는 하느님에 대한 사랑, 그리고 내가 체험한 하느님의 사랑, 그 사랑이 내 안에서 일으키는 힘이며 열매입니다. 단편적인 예로 제가 이런 얘기 강론 때 자주 하니까 좀 그렇긴 하지만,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어떤 아가씨가 저보고 결혼하자고 한 적이 있었어요. 믿지 않겠지만 진짜입니다. 그때 그 자리에서 곧바로 그냥 일어나서 좋은 남자 만나서 잘 살으라고 하면서 나오게 되었던 이유가 뭐냐면 제 안에 체험되었던 하느님의 사랑 때문이었겠죠. 하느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고 계시니 내가 나도 모르게 그냥 자연스럽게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에 하느님에 대한 그 선택이 본능적으로 이렇게 일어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돼요. 순교는 바로 이 모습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순교 신앙을 살아야 된다, 믿음이 막 순교자를 닮아야 된다. 어떻게 닮아요? 어떻게 순교 신앙을 살아요? 그 머리로는 다 그렇게 얘기하지만 그거 아닙니다. 결국에는요, 관계 안에서 그 관계가 가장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힘, 그 사랑의 문제입니다. 사랑의 문제. 그러니까 내가 하느님에 대한 사랑을 체험하고, 그리고 또 하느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를 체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있어야 내 믿음도 하느님과 아주 단단하게 결합이 되게 되고, 결정적으로 하느님과 무엇을 놓고 선택하는 순간마다 내가 하느님을 본능적으로 선택하게 되는 그런 힘들이 내 안에 생기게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길에, 따르는 길 안에서 드러나는 아주 독특한 모습들입니다. 사랑하니까 못 떠나죠. 사랑하니까 같이 가야죠. 사랑하니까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옆에 있으려고 하죠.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아닌가요? 저만 사랑을 해봤나 봅니다. 보통은 그래요. 힘들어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사랑하고 있으면 그 사람 버리고, 그래 너 그럼 네 마음대로 살아, 헤어져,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같이 이겨내려고 하고 견뎌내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사랑 때문이잖아요. 사랑.
그러니까 신앙도 사랑 안에서 태어나야지, 그게 아니라 무엇인가 계산하고 막 따지고 얻어내고 이런 거 안에서 신앙이 태어나게 되면 그 신앙은요, 얻어낼 게 없거나 따질 게 없거나 내가 뭐 무엇인가를 더 이상 바랄 게 없으면 그 신앙 자체는 그냥 언제 있었냐는 듯이 그냥 싹 사라져버리게 되는 그런 힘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믿음이 지금 어디에서 태어났는지를 잘 성찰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하느님에 대한 사랑 체험에서 태어났는지, 아니면 무엇인가를 얻으려는 마음에서 태어나게 됐는지, 아니면 누군가가 자꾸 가자고 하니까 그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태어나게 됐는지, 이게 중요해요. 그것을 먼저 성찰하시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신앙인이 되도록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겠죠. 오늘 이 독서를 보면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말해요. 무엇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갈라놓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우리를 사랑해 주신 분의 도움에 힘입어 모든 것을 이겨내고도 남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그 밖에 어떠한 피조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에게서 드러난 하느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하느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난 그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다라는 그 고백을 바오로가 하고 있어요. 이 사랑을 체험하셔야 돼요. 체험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들 안 됩니다. 십자가로 못 가요. 힘들고 어려운 일 있을 때 못 가요. 믿음 때문에 고통 겪고 내가 곤란해지면 못 가요. 안 가요. 그렇습니다. 언제죠? 금요일인가? 네, 금요일날 수원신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 교구 원로 신부님이 간곡하게 부탁하셔서, 원로 신부님이요. 이런 경우도 처음인데 원로 신부님의 동창 신부님 본당에서 좀 강의 좀 해달라고 너무 이 노사제가 간곡하게 부탁하셔서 어쩔 수 없이 KTX를 타고 저 밑에를 이렇게 내려가게 되었어요. 저는 그래서 강의만 하고 돌아오면 되는 줄 알았더니 거기 그 본당 신부님이 <laughs> 미사, 강의, 안수 이렇게 3단계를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계셨던 겁니다. 근데 막차는 9시 20분 차인데, 근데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미사하면서 강의하고 강의 끝나고 나서 이렇게 안수를 하게 됐어요. 근데 저는 뭐 제가 막 성령 쇄신 봉사의 신부도 아니고 저 뭐 이렇게 심령 기도를 할 줄 아는 것도 아니고 저는 그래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 좀 또 뭐 이렇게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상하게 하여튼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날도 금요일도 그랬는데 손을 대기만 하면 막 교우들이 쓰러지고 심령기도 터지고 막 눈물이 터져나오고 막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지는 겁니다. 거기서. 그래서 집에 못 왔어요. 아니, 못 온 게 아니라 그 막차를 못 탔어요. 교우가 한 200명 정도 있었는데. 그런 체험을 하게 되면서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하느님과 예수님과 제 자신이 알죠. 예수님하고 저만 알고 있는 저의 아주 내밀한 약점들, 저의 아주 더러운 모습들 다 알고 있죠. 예수님도 알고 있고 제 자신도 알고 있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구나. 그런 체험을 하면서 얼마나 막 제가 반성을 하고 회개를 했나 몰라요. 근데 한 자매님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신부님 꼭 이거는 말씀드리고 싶다고 해서 뭔데요? 그랬더니 신부님이 강의하시는 동안 자꾸 이렇게 안에서 그런 이야기가 이렇게 솟아났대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저 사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어라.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저 사제를 위해서 기도해 줘라. 저 그 말 들었는데 눈물이 막 확 터져 나오려고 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못 살고 막 형편, 물론 여러분들이 저를 겉모습을 볼 때는 굉장히 잘 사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저도 예수님 앞에서는 형편없는 사람이거든. 그런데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그 얘기를 듣는데 마음이 막 울컥해가지고 얼마나 저겠나 몰라요. 사랑받고 있구나. 하느님께 소중하구나 내가. 그리고 하느님이 나를 통해 당신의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구나. 그런 체험들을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안에서 이런 체험들이 여러분들이 있어야 돼요. 있어야 믿음이 단단해지게 되고 믿음이 하느님을 향하게 되는 것이고, 그래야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타협하지 않게 되고 자연스럽게 주님께서 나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그 십자가로 걸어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들이 교회 안에서 일이 너무 바빠져요. 신자들이 많이 늘어나게 되니까. 그러니까 사도들이요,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는 기도와 말씀 봉사에만 전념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나머지 일을 여러분들 중에 봉사자를 뽑아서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우리는 기도와 말씀 봉사에만 전념하겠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도들에게 기도하는 삶과 하느님 말씀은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 다 내줘도 이거는 절대 못 내준다는 거예요. 내가 이거는 꼭 붙잡고 있어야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내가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길로, 그리고 주님이 나를 쓰시는 길로 내가 걸어나갈 수 있는 힘을 그 안에서 얻는다는 겁니다. 모든 신앙인들은 내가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얻을 수 있는 궁극적인 것, 절대로 버릴 수 없는 것, 그거를 쥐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사도들에게는 기도와 하느님의 말씀이었어요. 우리들이 하는 기도, 우리들이 드리는 미사, 고해성사, 뭐 여러 가지가 있겠다. 본당 안에서의 봉사. 교우 여러분들, 어떤 것이 되었던지 간에 주님이 여러분들을 정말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내가 체험할 수 있는 것을 반드시 마련하십시오. 생각 없이 신앙생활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하는 신앙생활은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 관계도 그렇잖아요. 무엇인가 사랑하는 느낌을 내가 매일 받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그래도 문득문득 느껴져야 이 관계가 돈독해지고 유지가 되는 것처럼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기도, 주님의 말씀, 성사, 본당 안에서의 봉사, 교우들과의 만남, 사랑을 실천하는 삶, 이 모든 것 안에 하느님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체험해야 될 궁극적인 것들, 그거는 바로 예수님이 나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계시다는 사실, 이거를 여러분들 체험하셔야 됩니다. 오늘 일독서에서 이렇게 말해요. 주님을 신뢰하는 이들은 진리를 깨닫고 그분을 믿는 이들은 그분과 함께 사랑 속에서 살 것이다. 하느님을 믿는 이들은 어디 속에서 산다고 여기서 얘기하고 있어요? 사랑 속에서 살 것이다. 그 사랑이 순교도 하게 만드는 것이고, 그 사랑이 십자가를 지게도 만드는 것이고, 그 사랑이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지만 정말로 가난한 이에게 무엇인가를 줄 수 있게도 만드는 것이고, 그 사랑이 내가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는 것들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사랑이 담겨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에.
욕심이 담겨있는 믿음, 나밖에 모르는 그런 마음이 담겨있는 믿음, 무엇인가 얻을 게 없으면 언제든지 등 돌릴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이 담겨있는 믿음, 그것도 하느님 다 우리들의 약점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탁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이제 여러분들의 믿음 안에 사랑을 담을 수 있는 그 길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이 하는 기도, 미사, 주님의 말씀, 성사생활, 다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저는요, 지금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이쁜 여자가 누구래요? 하여튼 그 여자가 와서 결혼하자고 해도 나 못 그만둬요. 왜요? 하느님이 나 사랑한다는 거를 또 느꼈으니까. 하느님이 내가 이렇게 못났어도 여전히 나를 정말로 사랑한다는 거를 또 느꼈으니까. 그 사랑이 멈추지 못하게 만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길이라고요. 그리고 이 미사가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가장 탁월한 길이라고. 그리고 우리가 고해성사, 미사 전에 보는 고해성사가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가장 탁월한 길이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예수님이 병자들 만나면서 하셨던 일들이죠. 치유해주고 죄 용서해주고 말씀 들려주시고 당신의 몸과 피를 내어주시고. 나는 딱히 어디서 찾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엄청난 예수님의 사랑이 담겨있는 말씀, 성사, 미사, 이 안에서 좀 찾아보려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로 가지 않으면 예수님을 따를 수 없다고 오늘 복음이 말하죠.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많은 교우들이 믿음 때문에 겪게 되는 어려움 앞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방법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주님을 어려울 때마다 떠나는 신앙인이 아니라 남들이 다 떠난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는 그 사랑을 소유했으면 좋겠어요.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얘기하잖아요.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제자들 다 떠나니까 예수님이 너희들도 나를 떠나고 싶으냐 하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하죠? 주님, 주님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는데 저희가 주님을 두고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하느님 말씀 계속 기억하게 만들려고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하느님 사랑을 좀 체험하는 신앙인이 되게 해주고 싶어서 마음을 여시고 귀를 여시고 주님의 말씀을 좀 들어보십시오. 간직하려고 해보십시오. 그래서 내 안에서도 하느님에 대한 사랑이 나를 좀 움직이는 그런 살아있는 믿음을 소유하는 신앙생활을 좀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숙제 드릴게요. 일주일 동안 우리 하느님을 좀 사랑하는, 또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하기 위해서 무엇인가 좀 하나 좀 열심히 해보는 그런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말씀 기억하는 거 해보셔도 좋고, 아니면 일상의 기도, 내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삼종기도, 아침기도, 저녁기도, 묵주기도 이런 거를 좀 열심히 내가 마음을 담아서 해봐도 좋고, 아니면은 평일 미사에 좀 나와보셔도 좋고, 아니면 성체조배를 해보셔도 좋고, 어떤 것이 됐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내가 체험할 수 있도록 좀 일주일 동안 하나를 정해놓고 꾸준히 좀 실천해보는 한 주간. 그래서 그것을 통해 주님께서 나를 정말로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체험할 수 있는 한 주간을 보내보시는 걸 숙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아멘.